안녕하세요, 유튜브 별아입니다. 제가요, 오늘은 다이소 후기와 레몬스토리님이 주신 선물 후기 둘 다 찍도록 할게요. 먼저 요건데요. 요건 주신 게 아니고 제가 오늘 다이소 갔다 와서 산 겁니다. 구매를 했어요. 마스킹 테이프 두 가지 종류고요. 각 한 개당 1,000원입니다. 이게요, 두께고요. 두께샷, 두께샷. 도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안. 제가 이거 썼어요. 후기 찍으려고 그랬는데 까먹고 써버렸지 뭐예요. 도안입니다. 이쁘죠? 귀여워요, 너무. 도안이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그리고 요건데요. 요건 하트가 너무 이쁩니다. 이뻐서 샀지요. 하트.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 두 종류 샀어요. 다이소에서 샀지요. 그리고 요건데요. 요거는 안 썼어요. 이건 안 썼고요. 두께샷이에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고요. 민트색인데요. 민트색 도일리고요. 그 다음 요건데요. 요것도 도일리. 아직 안 썼어요. 이게 요만큼이, 아니, 한 요 정도가, 한 요 정도 많이 많이 여기 섞여 있는데 지금 다이소에서 산 그 도일리 양하고 레몬스토리님께서 주신 선물 도일리도 섞여 있어가지고 어쨌든 합해가지고 두개 샷. 엄청 많죠? 자랑질 아니에요. 죄송해요. 이거는 받은 건데요. 하트, 아니, 그 토끼 너무 귀여운데 요거 커트 시킨 것 같아요. 인스, 투명 인스. 그 다음에 이게 조무송인데 이렇게 어쨌든 등등등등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손이에요. 많이 있습니다. 두께샷이고요. 그 다음에 투명 인스입니다. 두께샷이고요. 그 다음에는 요거는 우표입니다. 두께샷이고요. <laughs> 아, 웃기다. 그리고 그 다음 요거는 떡메입니다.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이거는 두 장입니다. 두께샷입니다.
빨리 하기. 이게 더 빨리 느리게 하는 건가? 느리게 하는 비법. 하하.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산 OPP 봉투입니다. 두께샷입니다. 이것도 1,000원입니다. 제가 산 것은 다 하나 사는데 1,000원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썼는데요. 이거는 건조지입니다. 두 개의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거, 큰 거 이렇게 있고요. 두께샷, 두께샷입니다. 네. 그리고 자, 합해서 두께샷입니다. 합하니까 엄청 많죠? 네, 제가 받은 선물은 여기서 끝이고요. 마지막으로, 아니 마지막이 아니고 마지막으로 두 번째. 요거 OPP 봉투예요. 큰 거예요. 좀 더 큰 거. 요것도 1,000원이에요. 요것도 두 번이나 썼고요. 두께샷입니다. 이거는 아까 그 통보다 커가지고 좀 더 큰 통에다가 담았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 구독, 좋아요 많은 부탁 바랍니다.